씨 생각하는 카운터 너무 예쁜데, 야. 와, 너무 예쁩니다. 빌드펌입니다. 시그니처 펌으로 진행한 머리입니다. 스피에라 15%짜리입니다. 약간 가늘고 곱슬기 있는 모발 예쁩니다. 빌드펌 시작합니다.
그런 미안한 말을.
오늘 고객 빌드펌 주문인데 이분 머리도 약간의 곱슬기가 있어서 원하는 컨셉이 떨어지기 어려운 머리예요. 그지? 잘못하면 폭탄되는 머리.
맞아요.
그치? 오늘 폭탄 안 되게 정말 빌드펌 합니다. 오늘 시작합니다. 지금 몇 시지? 이분 지난번에 제가 시그니처 매직을 정말 이렇게 진지하게 잘 해드렸더니 너무 잘 됐다고 얘기하네요. 맞죠?
네.
그지? 한중에 제일 나았지?
아니, 그동안도 되게 잘 됐는데 한번 제가 실수해가지고 머리 망쳐놓고 나온 것부터는 <laughs> 머리가 안 돼.
그러니까 이 머리가 되게 난이도 센 거야. 나도 자기 머리 할 때 진짜 진지한데 한번 어디 가서 직펌하고 와가지고 머리 폭탄 돼가지고 직펌 머리 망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15%짜리로 진행합니다. 약간 까칠하고 곱슬기가 약간 뜨는 머리예요. 그래서 약간 무게감 실리기도 하고 15% 스피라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옆에 이렇게 릿지라고 하거든.
응,
이런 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응.
그래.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내리게 이렇게 하고 밑에 이렇게 이렇게
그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깥에는.
노력해볼게.
네네. 그렇게 하고.
자, 화이팅. 자, 시작합니다. 지금 아까 중간 커트했고 다시 한번 커트합니다. 지금 이 머리 같은 경우는 일자 머리는 아니고 레이어드하게 미세한 층을 줘서, 자, 볼륨 펌 스타일로 진행하는 머리여서 후두부 쪽에 지금 모량이 너무 많아서 모량 감소 중입니다. 자, 커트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주문했는데 1차에서 제가 얼추 사실은 잘랐어요. 바쁜 속에서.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뒤에 만져보면 이분이 곱슬인데다가 모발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머리에서 그냥 하게 되면 너무 이제 원하는 스타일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중간 지금 후두부 nape 한 단 뺀 나머지에서, 네네네, 뺀 나머지에서 지금 모발량을 지금 중간 이하에서 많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답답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이제 바디 펌이에요. 사실은 빌드 펌인데 이렇게 약간 스윙으로 이렇게 까주는 머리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지금 까지는 부위에서 이쪽으로 한번 서봐봐, 자기. 기계를 잠깐, 자, 네네, 이 부위에서 지금 이렇게 설렁설렁하게 이게 이제 뭐 이제
안녕히 가세요.
이제 bevel up이라고 하는데 공식 명칭은, 자, 그래서 연결 부위에서 이렇게 뒤집어지는 부위에서, 자, 약간의 그 뭐라고 해야지, 우리가 파 쓸면 파슬리가 되는 것처럼, 자, 이렇게 이 부위에서 슬렁슬렁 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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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고 이렇게 해주면 이 부위에서 잘 이렇게 까진다고 봐야지. 빠진다. 빠진다는 일본말인가? 접힌다. <laughs> 제가 모르겠어요, 나는. 자, 그리고 지금 top 부위 쪽에서 이분이 약간의 그 릿지가 하나가 이렇게 물결처럼 있고 이렇게 스윙으로 되는 머리이기 때문에, 자, top 부위 쪽에서 약간 일자 머리 말고 top 부위 한 줄을 가볍게 쳐서 이게 스타일이 나올 수 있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전체적으로 약간 가볍게. 자, 근데 길이를 너무 많이 자르면 이제 층이 나면 안 될 것 같고, 자, 이 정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모발량이 곱슬기가 많아서 이거 그냥 다 쓰게 되면 머리 이제 이상한 폭탄머리가 될 확률이 있어서 제가 지금 커트를 2회차에 걸쳐서 지금 조심스럽게 디테일하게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이미 옆에 사이드에서는 다 층 준 상태입니다. 소량 미세하게. 자, 중간 이하에서는 모발량을 엄청 많이 지금 감소한 상태예요. 자, 이렇게 해서 바디펌 오늘은 세팅하고 디지털을 동시에 쓸 예정이에요. 자, 지금 저분이, 예. 그래서 top 부위에서는 세팅, 후두부 짧은 머리에서는 디지털을 이용해서 빌드펌 진행합니다. 끝입니다. 자, 밑에 한 단은 앞마름, 이거는 굉장히 짧은 머리를 앞마름 한 거고요. 이거는 이제 바깥 마름으로 합니다. 자, 힘 주어서 하나, 둘, 셋, 자, 이 정도 이렇게 하고, 지금 나머지에서는 세팅 진행할 생각이고요. 자, 옆머리도 지금 보면은 옆머리가 이제 잘 떨어져야 되니까, 자, 요거
이모들? 응.
얼마씩 해요?
자, 요거는 앞마름으로 힘 주어서 각도를 들어서 하게 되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스윙이 되는 머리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한 단.
24만 원.
하나가 머리가 낀 것 같은데 지금 이분이 약간 곱슬기가 있는 머리라서 자, 오늘 조금 조심해서 머리 해야 돼요. 자, 요거는 바깥마름 진행합니다. 16호. 자, 하나, 둘, 셋.
휴가철에 그런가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휴가철에
그리고 나머지에서는 세팅.
저는 왜 그걸 진짜로 원래 저는
자, 지금 top 부위 쪽에 이게 살릴 부위에서는 스피에라 미스트를 좀 뿌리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니까 뿌리 쪽은 좀 많이 살아서 약간 귀엽게 리치감 있게 이분 주문이에요. 그리고 자, 지금 이 머리 같은 경우도 자,
차 전에 차
저거 핸드폰 누구 거지?
20만 원, 20만 원,
아, 유연 씨 거구나. 사람 손님이 한 분 계셨네. 정신이 없어갖고.
어,
자, 요거 세팅 1호로 하나 갑니다.
어, 지금 하고 있어.
하나, 둘, 셋.
몇 시냐?
그리고 이거 곱슬이어서 호일 베지 않고 그냥 페이퍼로 해서 간단하게 온도 많이 안 줍니다.
아,
이거 온도 많이 주면 이 머리 폭탄돼요. 그래서 찜 없는 머리에서 온도를 지금 4분 정도만 줄 예측이에요.
안 돼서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곱슬 있는 머리 찜 많이 하면 안 된다.
아, 안 돼.
자, 그 다음에 이분, 자, 물결 한 단을 여기서 줄 생각이에요.
해외 같은 거
자, 주고
아까 안동 갔다 왔는데 진짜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진행합니다.
이 맛이. 어제 내가 이 울산서 시작해가지고 계속 갔었잖아요. 전국적으로 5월인가 4월 달인가 전국적으로 왔었어요. 일주일 왔는데 울산 둘이 가는 거 짜졌는데 그래서 거기 다 그 가니까 요번에 가니까 수비 이번에 전남 안 가고 지금 원래 아버지 못 올라가요.
한번 잘라주고.
자, 지금 top V 쪽은 따로 얘는 해야 되겠다. 따로 하나를 놓고, 자, 이쪽에서는 수평 말기 하나, 볼륨 하나 들어가야 되니까 세팅 2로. 난이도 센 머리를 갖고 오셨네요, 고객님. 봐도 세죠?
아,
자, 하나, 둘, 셋. 밤새 연구했나봐요.
이를 갈고.
이를 갈고. 아이고야, 여기 돌잔치 하신대요. 돌잔치에 협조해야지. 또 이거 어떻게. 또 귀엽지 않으면 이게 난리 나니까 올드하지 않게. 자, 오늘 컨셉 올드하지 않게입니다. 자, 이거 따로 지금 릿지를 하나를 주기 위해서 제가 세팅 2로, 아니 2호로 해야 되겠다. 릿지 하나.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하고
자,
요번에 내려갈 때
오늘 머리 되게 궁금하다. 나도 궁금하네. 그래서 최대한 곱슬 머리이지만 간지나게.
없어서.
저분은 기도하고 저기 하고 계시네요. 괴로워하고 계시네. 저분도 끝내줘야 되고 이분도 끝내줘야 되고. 이분이 몇 분 남았네? 6분 남았네.
여기 뭐 하나.
자, 오늘 전체적으로 기계 세대 작업입니다. 맨 밑에 후두부 제일 가는 옷도 생머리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브마스터 10호, 나머지에서는 디지털 14호, 그 다음에 세팅 1호, 2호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빌드펌 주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곱슬기 있어서 찜 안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윙으로 이렇게 하는 지점에서만 찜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금 교정 작업 진행 중입니다. 지금 top V 쪽에서는 1호짜리에서는 찜 없이 4분 진행한 머리이고, 지금 빌드로 body로 이렇게 접힐 부위에서는 찜을 3분 하고 4분 진행한 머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곱슬머리의 조건이 있어서 최대한 온도를 적게 주면서 부시하지 않게 끝난 시점에서 머리가 약간 고급스럽게 이렇게 차분하게 오늘 그렇게 진행하는 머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서 릿지가 하나가 이렇게 지금 물결처럼 고객이 주문 하나 했어요. 그래서 빌드펌. 자, 교정 작업합니다. 끝입니다. 자, 이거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바깥마름 스타일이에요. 자, 그래서 연결 부위까지 약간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곱슬이어서 충실하게 하나, 둘, 셋.
자, 충실하게 펴줍니다. 그리고 뿌리 다시 잡아줄 거예요. 교정 작업 볼륨 한번. 지금 이렇게 보면 이 머리 여기 두상이 들어갔네. 납작하게. 자, 수분 좀 뿌리면서 전체적으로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큐티한 빌드펌. 내일 아이 돌잔치라고 합니다. 내일 목표 달성할 수 있고, 머리가 안 되면 이제 아줌마 머리처럼 했다고 이제 난리 나겠지. 자, 세팅 2로 컬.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물결 하나 있네요. 릿지 하나. 그래서 밋밋한 머리 아니고, 자, 자연스럽게 뿌리 쪽에서 볼륨 많게 하나, 둘, 셋. 깔끔하게 하나, 둘, 셋. 자, 뿌리. 끝머리는 조금 지저분할 수 있으니까 하나, 둘, 셋. 자, 요거 하나가 릿지로 작용하는 거예요. 자, 깔끔하게 물결처럼. 보이는 top V 쪽에서는 물결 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뿌리 다시 아이롱으로 잡을 거예요. 너무 죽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쪽 끝머리 쪽에서 다시 C컬 부위에서 큐티클 한번 잡아주고 하나, 둘, 셋. 요거는 살려주고. 근데 겉머리가 약간 지저분할 것 같아서 매직기를 한번 더 해야겠다. 됐습니다. 자, 지금 뿌리 쪽에서 교정 작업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이렇게 이제 빌드펌이나 이렇게 같은 경우는 약간의 레이어드 층이 있는 머리들은 뿌리 쪽에 볼륨이 많아야지 스타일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스피에라 미스트 제가 10%짜리를 가지고 아이롱, 오각 아이롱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드립니다. 지금 이분도 아까 보니까 그게 빌드펌이 드라이한 머리지 실제 파마는 아니에요. 아까 고객님. 근데 그 정도로 이제 약간 이제 뿌리 쪽에서 볼륨을 최대치로 제가 살려줍니다. 근데 우리가 살려도 한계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뿌리 쪽에서 볼륨이 살 수 있는 조건은 스피에라인 거예요. 그래서 스피에라가 지금 있어서 사실은 이런 머리도 가능하고 뿌리가 이렇게 옛날처럼 이렇게 딱 달라붙지 않게. 그리고 지금 엄마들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끝나신 어머니신데 웨이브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염색했던 머리, 검정으로 염색했던 머리에서 사실은 정식 열펌이 잘 안 돼요. 근데도 엄마들 같은 경우도 스피에라를, 아니 시그니처를 하게 되면 펌이 원하는 만큼 잘 나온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시간도 빠르게 끝나면서 뿌리까지 웨이브는 굉장히 많아진다. 그래서 모발량 없는 어머니 머리에서도 할머니 머리 일반 펌을 한 것처럼 잘 나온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옛날 같으면 저렇게 모발량이 많지 않은 머리들은 열펌을 하면은 사실은 top 부위가 커버가 안 돼서 차라리 일반 펌 하는 게 나았는데 지금은 부시하지 않으면서도 뿌리까지 웨이브가 많아서 풍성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쁘네요.
그래서 이제 멀리서 어머니도 지금
완전 헤어스타일이 다르니까 얼굴이 달라졌네. 아까는 생머리 때보다.
아, 그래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뻐져. 우아하고 예뻐져.
벌써 한 표 얻었다. 효진 씨, 그지?
아니, 진짜 얼굴이 달라지는구만. 아까 생머리 긴 머리 때보다.
좋은 얘기 해주네. 야, 좋은 어머니네.
이쁘네요. 젊으니까 참 이쁘네.
머리 숱이 있다 이거.
머리 버리라더니 엄마가 우아하고.
근데 이제 보기에는 멀쩡한데 실제로 끝나봐야지 알아요. 이분 머리는 잘 안 돼요. 곱슬여가지고. 근데 오늘은 제가 볼 때는 제가 지금 100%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시그니처가 있어서 이렇게 곱슬인 경우 일하기가 조금 수월해졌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제 시그니처 없으면 이런 머리는 바디 펌, 아니 이렇게 빌드 펌 이런 거는 사실은 잘 안 돼요. 밑에 한 단에서는 이렇게 이제 뭐 body로 접혀지긴 하겠지만 이렇게 연결 부위 쪽에서 물결처럼 이렇게 길드하게 나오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그니처 믿고 오늘 빌드 펌 제가 진행하는 거예요. 자, 지난번에 시그니처 했는데 굉장히 잘 된 고객 끝입니다. 중화입니다. 12시 46분입니다. 화이팅! 자, 끝난 시점입니다. 중화하고 자, 온 시점 머리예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기야. 자, 지금 바디 빌드펌이라고 하기도 하고 바디펌이라고도 합니다. 자, 요거 하나 잘 이렇게 그지?
네.
잘 까졌네요, body로. 자, 그 다음에 이거 마르면 옆에서 이렇게 ridge가 하나가 있을 예정이에요. 이렇게 굴곡, 그지? 빌드펌 뭔지 알지?
네.
그래서 ridge 하나를 지금 형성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이고요. 자, 지금 봐봐. 그 다음에 뿌리 쪽에서 지금 가르마 쪽에서 있는 머리여서 자, 최대한 뜨지 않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서 밋밋하지 않게 ridge 하나, 전체적으로 큰 ridge 하나 물결펌처럼 넣어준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사이드에서 디지털 14호로 말하다 다시 풀어서 사실은 세팅 이후로 돌아간 머리예요. 그래서 저도 고민 많이 하면서 한 머리예요.
그렇지. 그래서 각 부위마다 이렇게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후두부 한 단 정말 짧은 머리에서 이브마스터 10호를 썼고, 그래서 중간에서는 디지털 14호를 쓴 머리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머리 기계 3대 들어간 머리예요. 잘 보셨죠? 야, 그치. 자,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이렇게 쉽게 형성되지 않는다. 가르마 쪽에서 지금 볼륨 많게 스피에라 미스트 10%짜리를 뿌리면서 아이롱 작업 다시 진행한 머리입니다. 전체적으로 이게 마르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자, 오늘 굉장히 예쁜 머리입니다. 오, 나이스인데요. 자, 오늘 1차에서 연화했고 2차에서 스피에라 오늘 15%짜리를 가지고 빌드 펌 진행한 머리입니다. 너무 예쁘게 잘 됐습니다. 카메라 바하고는 관계없이 너무 예쁜 머리입니다. 고객분은 한 말씀 하실래요?
네, 마음에 들어요.
정말이에요?
<laughs> 네.
얼굴이 예쁜 효진씨 얼굴 나오면 안 되죠? 자, 너무 예쁘게 잘 된 머리입니다. 곱슬기 있는 상태인 머리에도 굉장히 잘 됐습니다. 오늘 조심스럽게 진행한 머리입니다. 시그니처 믿고 오늘 당당하게 화이팅 했습니다. 자, 나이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너무 예쁜데? 야, 잠깐만.
감사합니다.
봐봐. 와, 너무 예쁜 빌드펌입니다. 너무 예쁜데요. 자, 이 ridge가 중앙에 이렇게 ridge가 하나가 이렇게 걸리는 게 키포인트에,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스윙으로 바디펌이 이렇게 형성된 게 오늘 빌드펌의 키포인트입니다. 오늘 너무 잘 됐습니다. 기계 3대를 이용해서 제가 진행했습니다. 아, 나이스입니다. 자, 기계 3대 쓴 고객. 와, 너무 예쁩니다. 빌드펌입니다. 시그니처 펌으로 진행한 머리입니다. 스피에라 15%짜리입니다. 그래서 시그니처 믿고 오늘 빌드펌 제가 진행하는 거예요. 자, 지난번에 시그니처 했는데 굉장히 잘 된 고객. 끝입니다. 중화입니다. 12시 46분입니다. 화이팅! 자, 끝난 시점입니다. 중화하고, 자, 온 시점 머리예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기야? 자, 지금 바디 빌드펌이라고 하기도 하고 바디펌이라고도 합니다. 자, 요거 하나 잘 이렇게 그지?
네.
잘 까졌네요, 바디로. 자, 그 다음에 이거 마르면 옆에서 이렇게 ridge가 하나가 있을 예정이에요. 이렇게 굴곡, 그지? 빌드펌 뭔지 알지?
네.
그래서 ridge 하나를 지금 형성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이고요. 자, 지금 봐봐. 그 다음에 뿌리 쪽에서 지금 가르마 쪽에서 있는 머리여서, 자, 최대한 뜨지 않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서 밋밋하지 않게 ridge 하나, 전체적으로 큰 ridge 하나 물결펌처럼 넣어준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사이드에서 디지털 14호로 말하다 다시 풀어서 사실은 세팅 이후로 돌아간 머리예요. 그래서 저도 고민 많이 하면서 한 머리예요.
그렇지. 그래서 각 부위마다 이렇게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후두부 한 단 정말 짧은 머리에서 이브마스터 10호를 썼고, 그래서 중간에서는 디지털 14호를 쓴 머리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머리 기계 3대 들어간 머리예요. 잘 보셨죠? 야, 그치. 자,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이렇게 쉽게 형성되지 않는다. 가르마 쪽에서 지금 볼륨 많게 스피에라 미스트 10%짜리를 뿌리면서 아이롱 작업 다시 진행한 머리입니다. 전체적으로 이게 마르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자, 오늘 굉장히 예쁜 머리입니다. 오, 나이스인데요. 자, 오늘 1차에서 연화했고 2차에서 스피에라 오늘 15%짜리를 가지고 빌드 펌 진행한 머리입니다. 너무 예쁘게 잘 됐습니다. 카메라 바하고는 관계없이 너무 예쁜 머리입니다. 고객분은 한 말씀 하실래요?
네, 마음에 들어요.
된다. 오늘 찜은 안 하고, 자, 전체적으로 온도만 4분 준 머리이고 나머지에서 디지털 이렇게 진행한 머리입니다. 너무 예쁜데요? 자, 고객분 한 말씀 하실래요?
너무 자연스럽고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확실해요? 자, 얼굴이 예쁜 효진 씨. <laughs> 자, 끝. 자, 하나, 둘, 셋. 자, 요거 머리 너무 잘 됐어요. 자, 이렇게 보면 바디가 다 됐어요. 자, 스스로 지금 덜 마른 상태인데 굉장히 잘 됐습니다. 이 머리는 그냥 대충 집에서 머리 감고 제품만 툭 바르면 되는 머리입니다. 너무 잘 됐는데요. 곱슬머리인데 굉장히 잘 됐네요. 자, 쌤 이쪽으로. 와, 진짜 예쁜데? 와, 너무 예쁩니다. 빌드펌입니다. 시그니처 펌으로 진행한 머리입니다. 스피에라 15%짜리입니다. 약간 가늘고 곱슬기 있는 모발이어서 시그니처 스피에라를 제가 15%를 가지고 오늘 진행했는데 예뻐. 자, 너무 예쁘게 잘 떨어졌습니다. 자, 이거 아무것도 안 한 머리예요. 자, 여기까지 하고 끝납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야.